거 그거 전부 다, 다 대통령 권한이야. 뭐 동네 이장 뽑아놨니? 더불어민주당은 혹해무민한 혹세무민이라 그랬나? 어, 약간 그, 급이 낮은 애들 들고 일어나는 거고, 우파는 똑똑한 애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야. 틀려. 니네랑 급이 틀리다고. 알겠니? 음. 공권력은 누가 부리고 있어? 밀몬? 응? 공권력은 누가 부리고 있어? 응? 여기 공권력은 누가 부리고 있는데? 응? 아니, 공권력은 누가 부리고 있는데? 그럼 백팔십 석은 백팔십 석은 잘하고 있어? 대통령이 계엄을 해가지고는 이틀이 갔니? 삼 일이 갔니? 한두 시간 만에 끝냈어. 그리고 계엄 선포를 그렇게 저녁에 하니? 어? 그리고 계엄 선포하는데 시민들이 그렇게 그 야밤에 열두 시에 그, 그렇게 나와 있니? 어? 장갑차는 어디 나와 있었니? 생쇼를 다 했구만. 쇼쇼를 보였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유 밀문 내가 뭘 말했는데 그대가 그대가 뭘 말했는데. 그래서 윤석열 탄핵 반대? 아니면은 뭐? 응? 밀몬. 이제 나 잠이 슬슬 오기 시작이야. 음. 민주당 지지는 하지만 반대 의견을 듣고 싶은 거예요. 반대 의견 들어서 뭐해. 음. 민주당, 민주당 지지하면 민주당 많이 지지해요. 알겠어요? 음. 아이고, 민주당 지지하고 싶으면은 민주당 많이 지지해. 그러면 돼, 밀몬. 음. 예, 약간 감성판 것 같아. 우리 애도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다가 야, 더불어민주당은 사회민주주의 이념이야 그랬다, 그랬더니 어? 그래? 어, 진보가 그런 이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랬더니 어, 그렇구나. 그러면 안 되는데. 어, 그러고는 음, 지지를 안 하지. 음, 그대 의견은 난 들을 필요도 없고 그대가 내 의견을 꼭 굳이 뭐 들을 필요도 없는 거고.
어. 일단은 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대통령 권한이야. 국군 통수권, 긴급 명령, 명령권, 그 다음에 긴급 재정, 경제 처분 또는 명령권, 계엄 선포권, 위헌, 정당 해산 제소권. 이거 다 대통령 권한이야. 근데 걔들은 더불어민주당은 꼭 무슨 동네 이장 뽑았는 것처럼 막 함부로 그러더라. 난 웃긴 것 같아. 난 걔들이 더 웃겨. 어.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지 걔들 대통령은 따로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으면. 자, 마마님 종료할게요. 어, 마마네가 이야기한 건 다 팩트니까 찌라시다 가짜다 싶으면은 어, 신고를 해요. 난 내가 봤을 때 여기 참 찌라시 많네. 이런 거 그거 민주파출소인지 그거 좀 고소했으면 좋겠다. 아, 여당 야당 토론 다 하잖아. 어, 나는 대화 되는 사람 하고 싶어. 음, 대화가 되는 사람하고. 밀모는 나랑 대화가 안 돼. 음, 그대랑 대화가 되는 사람하고 하셔요. 음. 자, 시청 감사합니다. 마마네 이제 종료할게요. 바이바이. 음. 좌파는 좌파하고 대화를 많이 해. 어, 좌파는 좌파하고 대화를 해. 대화가 안 돼. 어. 제, 대화가 안 된다니까. 왜냐하면 그 결과만 보는 거야. 과정은 안 봐. 결과만 보는 거야. 과정을 봐야지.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밀몬 어, 다음번에는 들어오지 마. 알겠지? 콕 자고 빠이빠이. 종료. 음, 어, 과정도 보고 결과도 보고 다 봐야지. 아휴, 음, 음, 자꾸 말 이어가지 마. 아줌마 이제 자마. 할매 이제 자마. 어, 할매 이렇게 고, 뭐 눈을 뭐라 그래야 되냐? 이렇게 눈썹을 치켜 세우니까 여기 자꾸 주름이 생기려 그러네. 음, 암튼 음, 아는데 나 다 봤잖아. 음, 십이월 삼 일, 십이월 삼 일, 사 일 뭐 그 영상 내 거 봐봐. 나 다 봤어. 음, 바이바이.